안녕하세요. 제가 은혜에 대해서 조금 나누고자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은혜를 받을 수도 있고, 내가 찬양을 부를 때 은혜를 받을 수도 있고, 그 상황과 공간 상관없이 은혜를 받았을 때 눈물을 흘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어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눈물이 났어요. 이건 단순히 나의 연민에 빠진 눈물도 아니었고 내 감정에 취해서 우는 눈물도 아니었습니다. 정말 갑작스럽게 터지는 눈물이었는데 그 은혜의 임재 앞에서 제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눈물이었습니다. 우울증이 심하거나 정말 고통 속에 빠져 있을 때는 은혜를 받았을 때 뭔가 슬픈 감정으로 눈물이 막 터졌거든요. 그런데 몇 년이 지난 지금 그 우울하거나 부정적인 감정이 좀 많이 해소된 가운데, 아, 오늘은 눈물이 안 날 수도 있겠다. 뭔가 마음이 너무 가볍고 너무 기분 좋은 상태에서 예배를 드리는데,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임재 앞에서 감당할 수 없는, 그 크신 사랑 앞에서 감당할 수 없는 눈물이 터지는 겁니다. 동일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길 축복합니다.